네, 이것은 우리 전원 공급 장치를 breadboard에다가 연결시켜주는 겁니다. 핀 타입으로 바꿔주는 건데요. 해당 이름을 DC배럴잭 브레이크 아웃보드라고 합니다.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중앙에 총 네 개의 꼭지 핀이 있는데 이 중에 중앙 두 개를 구부리는 작업을 할 겁니다. 플러스 쪽에 있는 거 한 선, 마이너스 쪽에 있는 거 한 선. 그래서 가위 같은 거나 아니면 막대기 같은 걸로 본인이 힘을 줄 수 있을 만큼 살짝 힘을 줘서 구부리는 거예요. 자르는 형태로 가면 부서질 수 있으니까 힘을 눌러서 이게 구부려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그래서 이거 해당 쪽을 플러스는 빨간색 쪽 존에, 마이너스는 파란 색깔 존에 이렇게 세로 형태로 꽂고 나중에 직렬 전원 장치를 저 동그라미 속에다가 딱 끼워줄 예정입니다. 매우 쉽죠?